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쏘렌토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더뉴 쏘렌토로 2017년도에 출시된 차량인데요. 이후에 신형 쏘렌토 MQ4가 출시되고 그리고 더뉴 쏘렌토 MQ4까지 출시가 되면서 더뉴 쏘렌토 지금 2017년도에 나온 매물은 지금 가성비가 정말 좋아졌습니다. 쏘렌토 차량 자체가 현대의 산타페랑 이제 동급 매물로 이제 인기가 정말 많은 매물이고 또 출시됐을 때 정말 폭발적으로 차량이 많이 판매가 됐던 차량이에요. 저희 밀리언카에서 지금 더뉴 쏘렌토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 240대가 넘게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지금 오늘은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로 총 6대 준비를 했는데요. 고객님들께서 신차급 매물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또 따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또 필요하신 색상이나 차량, 키로수, 연식, 예산 말씀해 주시면은 괜찮은 차량으로 또 리스트 보내드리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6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알려주시고 또 이 안에서 마음에 드신 게 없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다 가능하니까요. 고객님들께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고객님들께서 타시고 계시는 차량도 전부 다 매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필요하신 차량이 있거나 편하게 이렇게 대차하시려고 하셔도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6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뉴 쏘렌토 디젤 2.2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색상은 지금 청색 바디인데요. 자, 지금 1470만원에 지금 가성비 정말 좋게 전국에서 가성비 따져봤을 때도 가장 좋은 매물입니다. 자, 1470만원에 지금 18년형, 자, 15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외판 광택 작업부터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완료해 놓은 상태인데요. 네, 아침이라 말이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하는 와중에도 이렇게 더 좋은 컨디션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변경 가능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에 하이패스 룸미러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2단 열선까지. 사실 꼼꼼하게 다 봤을 때는 이런 옆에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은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이런 부분 기스들 원래 많죠. 이런 부분까지도 정말 깨끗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타이어나 휠 상태도 보시면은 굉장히 좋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지금 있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 판금 내역이 전혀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성능지 완전 100점짜리의 차량이죠. 네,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가격까지 좋은 차량, 이런 차량들은 빨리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2.2 2WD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방금 전 차량은 프레스티지 그리고 그 다음 등급이죠. 자, 그래서 지금 1490만원, 이 차량도 가격 정말 좋습니다. 18년형에 자, 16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도 지금 차량 컨디션은 정말 좋게 좋게 보이는데요. 지금 외관 상태 보시면은 지금 G색 색상에 지금 사구 안개등까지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뭐 지금 18년형이니까 7년가량 이렇게 지금 지난 차량인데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주 멋지게, 네, 이쁘게 되어 있죠. 자, 실내는 또 브라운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브라운 시트가 약간은 네, 회색, 뭐 블랙 색상 이런 것보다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흠이 있으면은 다 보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컨디션 아주 짱짱하게 시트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 옆에도 지금 브라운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깔끔합니다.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뒷좌석 2단 열선, 그리고 측후방 경보까지, 크루즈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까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간에 잠깐 설명 한번 드리면은 뭐 더뉴 쏘렌토 이런 차량들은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셔도 손해보지 않으시는 또 이유가 있어요. 이게 해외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나중에 쭉 타시다가 내수, 국내에서 이제 판매가 가격이 잘 안 나온다 하면은 네, 수출로도 가능한데 저희 밀리언카에서 다 도와드리니까요. 네, 그런 부분 걱정하지 않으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네, 이런 차량들 정말 괜찮죠. 자, 1490만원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노블레스 스페셜, 네, 2.2 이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지금 18년형에 15만 4천 킬로 주행한 네, 쥐색 바디의 색상이고요. 네, 1629만원에 지금 판매 중인 네, 아주 좋은 네, 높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도 지금 실내는 네, 브라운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옵션이 정말 많아요. 노블레스 스페셜이기 때문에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USB 포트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열선에 지금 양쪽에 열선 통풍 기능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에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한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 메모리 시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좋죠. 네, 좋습니다. 자, 측후방 경보부터 네, 지금 네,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죠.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네, 아주 깔끔한 차량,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입니다. 자, 18년형에 16만 5천 킬로 주행한 2.2 사륜 구동입니다. 자, 2륜인지 4륜인지 잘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고 이 차량은 1760만원에 판매 중인 흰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흰색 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되파실 때 금액을 더 잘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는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은 정말 좋습니다. 크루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 네, 사륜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륜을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2단 열선, walk-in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대 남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인데요. 네, 2.2 이륜구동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1인 신조 차량으로 17년 12월에 네, 신차 출고 받으신 분께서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네, 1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10만 3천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딱 적당하게 지금 차량 점검이라든지 소모품류 한번 네, 회전이 전부 다 싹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네, 고객님들 중고차 구매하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노블레스 스페셜이라 옵션은 이렇게 네, 아주 가득 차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 상태도 좋고 실내 실외 컨디션도 좋고요. 네, 이 차량 지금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이 가장 중요하죠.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없이 교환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이 차량의 또 특이사항 하나는 네, 보험 이력 자체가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네, 보험 이력이 아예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차량은 나중에 되파실 때도 네, 보험 이력만 없으면 가격이 더 처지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온 장점이 있으니까 네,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네, 기아 더뉴 쏘렌토 디젤 2.0 2WD 네, 마스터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블랙바디의 차량이고요. 사구 안개등부터 외관 디자인 아주 정말 멋지죠. 자, 지금 광빨이 아주 살아있는데요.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외, 네, 이쪽에 외판 관리를 정말 잘한 차들이에요. 광택 작업을 실제로 저희가 모든 차량들을 상품화할 때 먹여놓는데, 광택을 먹여놔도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경우들은 네, 평소에도 외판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시트 정말 멋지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네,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walk-in 시트 보여지고, 자, 내비게이션 지금 들어가 있고요. 네, 핸즈프리 기능부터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옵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오토 홀드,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합니다. 양쪽에 열선 통풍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측후방이랑 차선 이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220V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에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포함되어 있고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풀옵션이죠 지금. 네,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프론트 휀더 판금 하나, 이 정도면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네, 뼈대 전혀 이상 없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런 차량들은 가성비 정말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죠. 85,000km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서 차량 관리만 잘 하시면은 앞으로도 몇십만이고 쭉쭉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더뉴 쏘렌토 가성비 좋은 매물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또 따로 필요하신 차량 있거나 고객님들께서 더 많은 매물 보고 싶으시면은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리스트 뽑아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